남을 정죄한 거 있사옵나이까? 아버지여, 정말로 부활을 바라볼 때 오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 밑에 내어놓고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부활의 산소망으로 아버지 더욱더 일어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시고 저에게 예배 한 번만 잘 드리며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오늘 그 말씀을 의지하며 이렇게 머리 숙여 싸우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세우신 사자 목사님, 아버지 지도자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또 말씀을 아버지 배우게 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버지 지도하신 것처럼 오늘 단위에 세우신 사자 목사님, 이 생명나무 교회 아버지 정말로 주의 사자로 세웠사오니 이 시간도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옵시고 성령의 물부터 기름 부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한 말씀이 저희들에게 귀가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그 아버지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인쳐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늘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주님의 은혜를 받으면서도 그 은혜를 감당하지 못하고 늘 불평하고 원망한 저희들을 늘 다시 한번 이 시간 말씀으로 비춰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부활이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저희 나라 또 이렇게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은 이 선거에 아버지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굳건히 붙잡아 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잘 충성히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또 사랑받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지도자들 정말로 방백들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로운 손으로 아버지 선출하셔서 이 나라가 잘 기독교 아버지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예배를 드립니다. 내 이웃들의 교회들을 사랑하여 주옵시고 내 이웃들에게 정말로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였사온데 우리가 이웃들 사랑하지 못한 거 있다면 이 시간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합니다. 주님 사랑하여 주시고 이웃들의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날로 날로 아버지 더욱더 전파되어서 많은 생명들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한 심령도 멸망당하지 않기 위해서 오래 참고 기다리심을 알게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회개영을 부으사 아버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고 하신 아버지, 이 믿음의 자유가 부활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복음을 준비할 수 있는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이 생명나무 교회 지체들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한 심령도 아버지 정말로 깨닫지 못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깨닫는 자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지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떡 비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의 세상 길 헤맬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떡 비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인생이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함이 넘치네. 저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정말로 여러분 다시 태어나셨습니까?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렇다면은요, 이 시간에 저를 따라서 우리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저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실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실로
많은 죄를 지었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죄를 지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부족하여
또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부족하여
말하지도 못하고 행동하지 못한
말하지도 못하고 행동하지 못한
많은 허물을 가지고 있음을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많은 허물을 가지고 있음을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이 모든 죄를 한 목소리로 주님께 고백하며
이 모든 죄를 한 목소리로 주님께 고백하며
우리 형제 자매님들 앞에서 또한 고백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 앞에서 또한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은
우리 자신들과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들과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이 아픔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사오니
이 아픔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사오니
이 모든 죄와 허물을
이 모든 죄와 허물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산 소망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새 생명으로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생명나무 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이 기독교의 가장 큰 잔칫날입니다, 오늘. 그런데 저는요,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정말로 많은 복을 받은 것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요, 참 신앙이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왜냐? 갓난아기 신앙이라. 무슨 신앙? 예, 신앙이 20년, 30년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 있어도요, 아직도 갓난아기예요. 그런데요, 제가 볼 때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이냐 하면은요, 여러분, 오늘요, 각자 자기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몸과 마음과 물질을 준비하고 오늘 이 한 시간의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정성껏 마음을 가다듬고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특별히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 앞에 찬양하고 또 너무너무 감사해서 칭찬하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누구냐면은요, 다른 분이 아니고요, 민자인님입니다. 왜냐면은요, 엊그제 저하고요, 부활의 아침을 맞이한 준비하고 있는데 어찌 은혜 위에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목사님은 준비하고 있는데, 마귀가 옆구리 팍팍 찔러가지고 그걸 깨트리려고 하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한 게 그래도 기도를 많이 했는가 봐요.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요, 자기가 세례를 받았는지, 신앙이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 하나님 말씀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지만은요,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그 제단에 아름다운 이렇게 화환으로 봉헌을 했습니다. 봉헌을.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이 화환의 봉헌 가운데 오늘 보면 참 하얀색으로 되어 있죠?
아멘.
그렇죠?
아멘.
부활의 뜻을 나타내는 색깔입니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요, 보리가 있어요. 보리.
보리. 보리는요, 여러분 무슨 뜻을 가지고 여기다 꺾꽂이에 꽂았냐면은 갈보리, 십자가, 그걸 이렇게 묵상하면서 보리를 꽂은 거예요. 그리고요, 그 자매님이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비둘기를 사러 다니려고 했는데 비둘기가 다 동이 나고 없대요. 그래서 비둘기 날개만 사다가 이렇게 꽂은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 아무 뜻도 없이 그냥 꺾고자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아멘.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이 자리하고 있고 생각이 자리하고 있고 능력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지 않게 그렇게 10년, 20년 신앙생활 했지만은, 아멘입니까?
아멘.
잘 모르지만은 그래도요, 마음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큰 교회보다도 많이 식구 있는 데보다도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 생명나무 교회는 다른 교회하고 다르다고 그랬죠?
아멘.
그랬죠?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여러분 아셔요? 따라서 우리 교회는 지상명령과 최후의 명령과 천상의 명령을 사명 감당하는 교회이다.
우리 교회는 지상명령과 천상의 명령, 다시 사명 교회이다.
아멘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을 아는 교회가 아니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만 아는 교회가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하는 신부단장하는 교회라는 것을 항상 여러분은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 신부단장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를 여러분이 들으실 때에 좀 깊은 이 한 시간에 좀 깨어서 좀 들어주셨으면 하는 뜻으로 제가 이렇게 서두에 이렇게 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죠? 잘 몰라요?
사랑과 죽음의 자리라는 것이 어떤 자리인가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가 금년에 24년도에는 감사의 해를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계속해서 지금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을 때요, 잘 여러분들이 좀 들어주시면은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더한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 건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제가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랑과 죽음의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야 우리가 그걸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를 알게 하기 위하여서 의로운 욥을, 그리고 의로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고난과 고통과 수난을 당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그것을 통해서 요즘에 우리에게 더 우리보다도 신앙이 안 좋은 사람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했다고 그랬죠? 여러분, 하나님이 심하셨네, 이렇게 말들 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정말 심했어요. 왜 의인을 그렇게 힘들게 했을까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깨달은 사람들이다 이 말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복 주시기 위해서, 더 큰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의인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더욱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한 복을 주시기 위하여 그분은 더욱더 큰 충격을 허락하신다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그걸 잘 깨달은 사람들은 어떤 큰 폭풍이 불어와도, 곧 여러분 미국에요, 그 큰 강의 그 대교가 여러분 큰 배가 들이받아가지고 무너지는 그런 바로 뉴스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보시게 하는 거예요. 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깨달은 사람들이라면은 그런 부딪힘에서도 끄떡없이 견딜 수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이 시간에 부탁드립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떤 환난 폭풍이 와도 여러분에게 어떤 그런 사탄 마귀에 여러분들이 장난이 와도 여러분이 깨어만 있으면, 무엇만 있으면? 깨어만 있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부활의 산 소망이 나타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쉬운, 아주 최고 쉬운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어린아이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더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뭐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부활을 전파한다. 뭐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부활을 전파하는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깨닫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은혜 위에 은혜를 받겠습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 은혜를 받으려면 먼저 이 본문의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부활절.
부활주일이라고 그랬죠? 부활주일인데 부활절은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기 위하여 죽으셨다가 부활한 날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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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을 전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그래서요, 여러분, 그것을 제일 쉽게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옛날에 여러분 단기라는 바로 시간을 썼어요. 무슨 시간?
단기.
잘 알죠?
네.
지금은 단기로 여러분 몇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알기는 알지만 안 써먹으니까 모르죠. 4300 몇십 년 되죠? 단기로. 그래요. 자, 그런데 단기를 안 쓰고 지금 뭘 써요?
서기.
서기를 쓰죠? 서기 오늘이 몇 년 몇 월 며칠이에요?
2024년 3월 30일.
2024년 3월 31일이죠.
아멘.
바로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단기를 안 쓰고 서기로 시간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그거 모르고 지금 그 속에서 지금 사는 거예요. 그거 모르고. 이것을 영어로요 말할 때요, 서양에서는 그 단기라는 것을 BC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BC.
그것은 예수님 오시기 전. 그리고 지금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AD라고 하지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 이걸 곧 AD라고 그래요. 여러분 잘 아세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이렇게 시간이 바뀌었어요. 사랑하는 생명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지금 그것을 여러분이 깨닫고 아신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기다리고 소망을 해야 되냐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은 또다시 AD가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여러분 지금 BC가 AD로 바뀌었고 단기가 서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은 바뀝니다. 바뀌어요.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에요. 그냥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해놓은 게 아니에요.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AD 안에서 살고 있으면서 내가 AD를 잘 살면은 바로 여러분 BC에서 넘어오듯이 단기에서 서기로 넘어오듯이 여러분들이 서기에서 주님이 이렇게 새로운 시간을 주신 그 안에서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걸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이걸 지금 깨달아야 된다니까. 성경은 그 이야기예요. 모든 성경은 그 이야기.
아멘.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가 전부 그 시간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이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내가 AD 서기 2024년도 3월 30일 부활 아침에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면서 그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게 된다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간을 꼭 허락해 주신다는 걸 이 시간에 꼭 깨달으시고
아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설교 다 끝났어요. 설교 다 끝났다니까. 그것만 깨달으면은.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부활을 전파한다.
전파한다.
부활 전파하는 것이 너무 쉽죠?
아멘.
그래요, 안 그래요? 이 부활은 산 사람만이 전파하는 거예요.
아멘.
죽은 자는 전파 못해요. 내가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부활을 전파한다고 신앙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것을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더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겠습니다. 다 같이 바로 오늘 설교 요약에 있는 본문 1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자, 제가 먼저 교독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려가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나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굽으려 새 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썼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격혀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있더라.
저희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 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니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비오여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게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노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하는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 이 생명나무 교회가 우리는 이렇게 부활을 전파한다고 신앙을 고백한 것 같이 믿음의 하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이 깨닫고 2000년 전에 복음을 전한 것 같이 이 마지막 때에도 동일하게 생명나무 교회 모든 믿음의 교우들은 정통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을 다시 예언할 수 있도록만 이 시간에 깨어있게 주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부활에 대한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 사복음서의 전체가 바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활이 있다 없다, 예수님이 여러분 오시고 난 다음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알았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부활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이 있다 없다를 믿는 사람이 있었고 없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도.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늘 여기에서도 그걸 지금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아니할 사람도 있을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명나무 교회 모든 교우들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사모한다면은 여러분, 부활은 확실히 있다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깨어서 마음에 새기시고 전파하시는 하나님의 바로 사명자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네.
예. 얼마만큼 이 부활이라는 단어가 귀중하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86페이지.